여기 앞에 한옥주택 물건이 있습니다. 건축비 아주 비싸기로 소문난 한옥주택 물건인데요. 현재 최저가격 일억 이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이번 물건은 저희 특명 반값매물 채널의 구독자분께서 현장 방문을 의뢰해 주신 물건입니다. 전국에 아주 값싸고 좋은 물건을 찾아다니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는 유튜브 채널 특명 찾아라 반값 매물입니다. 오늘의 물건입니다. 앞에는 한옥주택이 한 채 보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최저가격 일억 이천만 원 물건입니다. 한옥으로 지어진 주택치고 최저가격이 일억 이천만 원이면 싸긴 쌉니다. 이 한옥이 위치한 곳은 경기도 여주시 산북면 송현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지역도 경기도 여주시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물건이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자분께서도 현장 방문을 의뢰해 주신 물건입니다. 너무 마음에 든다면서 꼭 낙찰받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현장에 와서 보니까 겉 모습은 멀쩡해 보이고 문제는 없어 보이는 듯 했지만 자세히 살펴보니까 유의해야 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일단은 한옥주택의 건평은 이십사 점 오 평으로 적당했으나 토지 면적이 육십삼 점 오 평으로 주택에 비해서 너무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보는 것보다 더 작아 보이길래 살펴보았더니 토지가 반으로 잘려 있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토지 면적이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생겼어야 하는데 토지의 모양이 주택을 대각선 모양으로 가로질러 분할되어 있었습니다. 주택의 일부분은 다른 사람 소유의 토지에 속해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물건은 토지로 인한 분쟁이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토지 이용료를 내야 할 수도 있고 추후 소송에 대한 문제도 생길 수 있으며 무엇보다도 차후에 내가 이 물건을 되팔아야 할 때 물건 처분에 대한 애로사항이 있어서 나중에 팔고 싶어도 쉽사리 팔 수 없는 물건으로 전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 물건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적어도 한 차례 이상은 더 유찰이 되어서 가격이 더 싸져야 그만한 불편함을 감수하고서 살만한 가치가 있을 겁니다. 겉모습만 봤을 때는 괜찮아 보이는 물건이지만 속내를 들여다보면 썩 괜찮은 물건은 아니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 특명 반값매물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의뢰해 주신 물건이 있으면 이렇게 현장을 방문하여 물건을 분석하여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 유튜브 채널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요, 이번 물건의 자세한 설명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우선 이번 물건의 전체적인 모습을 드론 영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주변으로는 이웃하고 있는 주택들이 있습니다. 한옥주택도 있고 일반 목조주택도 보입니다. 앞에 보이는 주변 일대가 모두 경사진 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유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여기 일대 대부분이 경매로 진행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임야 대부분이 경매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아래 큰 건물 중에 뒤에 있는 건물도 경매 진행 중입니다. 아마도 이 일대를 개발하려고 했던 사람이 사업이 여의치 않게 되는 상황이 되자 경매로 넘어가게 된 지역으로 보입니다. 주변 입지와 접근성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살펴보면 산북면사무소 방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가서 좌측으로 살펴보면 이쪽으로는 동곤지암아이씨 방향입니다. 위성지도로도 입지와 접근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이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위로 보면 양평이 있고 왼쪽에 광주가 있습니다. 아래는 이천이 있고 아래 대각선으로 여주시청이 있습니다. 여주보다는 광주와 가깝습니다. 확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아래쪽으로 동곤지암아이씨가 있고요. 위로는 산북면사무소가 있습니다. 이번 물건은 광주 곤지암과 매우 가깝습니다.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계속 확대해서 이번 물건의 땅 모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생긴 반쪽짜리 마당 토지를 가지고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이번 물건은 여기 이쪽으로 동향에 가까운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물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삼만 천구백이십구 번입니다. 주소는 경기도 여주시 산북면 송현리 백칠십구 다시 십칠 번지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 수요일 오전 열 시입니다. 여주지원 이 개로 가시면 되고요. 물건의 종별은 단독주택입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토지 면적은 이백십 제곱미터 육십삼 점 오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팔십일 점 일 제곱미터 이십사 점 오 평입니다. 감정가격은 일억 팔천사백만 원이고요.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 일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최저가격의 십 퍼센트입니다. 매각 토지 및 건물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토지를 보시면 지목 대지가 하나 있습니다. 면적은 육십삼 평으로 되어 있고요. 감정가격은 육천백삼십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단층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한옥으로 지은 목구조 건물입니다. 건평은 이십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감정가격은 일억 이천백만 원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이월 이십이일에 사용 승인이 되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제시외 부분을 보면 샌드위치 판넬조로 만든 보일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황과 위치를 보면 경기도 여주시 산북면 송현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본건까지 차량 진출입 가능하고요. 인근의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교통 상황은 보통 수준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완경사지에 위치한 삼각형 토지로서 이인접지와 함께 이 단으로 조성된 단독주택 건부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건부지가 삼각형으로 잘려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본건 북동측으로 노폭 약 오 미터 내외의 아스콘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고요. 단독주택으로서 급수 및 배수 설비, 그리고 위생설비와 기름 보일러에 의한 난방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 참고사항을 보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매각 건물이 인접필지 백칠십구 다시 십 번지에 걸쳐 소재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이번 물건은 한옥주택 일부분이 타인 소유의 땅에 걸쳐 있기 때문에 추후 법적인 분쟁의 소지가 있는 물건입니다. 아래 토지 소유주에게 지속적인 토지 사용료를 지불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골치 아픈 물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입찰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추가적인 유찰이 이루어지고 가격이 더 떨어진다면 분쟁 해결을 전제로 계획해두고 조심스럽게 입찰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다음으로는 임차인 현황입니다. 임차인은 없으며 전부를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기타 사항을 보면 소유자가 전부 점유 및 사용하고 있고요. 임대차가 없다는 소유자의 진술이 있었습니다. 전입세대 열람 결과 본건에는 전입된 세대가 없는 것으로 조사됩니다. 그리고 건물 등기와 함께 토지 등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이쪽을 보면 근저 당설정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가 말소기 준등기가 됩니다. 여기 아래쪽으로 모두 소멸하게 됩니다. 토지를 살펴보면 여기는 양평군 산림조합의 근저당이 말소기준 등기가 되고요. 여기 말소기준 등기 아래쪽으로 모두 소멸하게 됩니다. 인수되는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주변 일대가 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입찰에 신중을 기해야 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반값 매물 채널을 후원해주시는 분입니다. 오무진님, 우솔님, 용병삼님, 김명숙님, 김환우님, 임원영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물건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 부탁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특명 반값 매물을 찾아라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의 후원으로 운영이 됩니다. 지금 시청하신 영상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후원 가입을 통해 저희 특명 반값 매물 채널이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을 대신하여 발품을 팔아 직접 현장에 방문하고 경매 물건을 분석하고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보탬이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좋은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살펴봤습니다. 저희 특명 반가 물건을 찾아라 유튜브 채널에서는 전국 경매 물건을 직접 방문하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물건 입찰을 하기 전에 반드시 현장 임장을 다녀와 보시길 필수적으로 권해드립니다. 반드시 현장에 가서 내 육안으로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값싸고 좋은 경매, 공매 물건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